안녕하세요. 전진입니다. 삶을 채우는 영어. 오늘의 표현은 There's no way around it 입니다. There's no way around it. 돌아갈 수 있는 길이 없다. 즉, 피할 수 없고 마주해야만 한다. 이런 말인데요. 살면서 우리는 피하고 싶은 순간들을 종종 마주합니다. 그 중에는 우리가 피할 수 있는 일들도 있지만 피할 수 없는 일들도 분명히 존재하죠. 그럴 때 우리는 There's no way around it 이라는 말을 하는데요. 이 표현은 포기를 말하는 게 아니라 현실을 정확하게 인지하고 해야 할 일을 하겠다는 마음가짐을 말합니다. 예를 들어서 어떤 연인이 있는데 서로를 너무 잡고 싶지만 그러면 안 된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압니다. 그럴 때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. There's no way around it. It's time to say goodbye. 또 살다 보면 카드를 너무 많이 써서 카드값을 확인하기 두려운 때가 있습니다. 그치만 별 수 있나요? 확인해 봐야 되겠죠. There's no way around it. I need to check my spending. 또 친구와 싸우고 나서 그 갈등이 쉽게 해소가 안 될 때가 있습니다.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게 불편하고 쉽지가 않고 그래서 이게 지속되는 경우가 있는데 다른 방법이 없겠죠. There's no way around it. We have to talk. 이 표현에서는 두 가지의 발음 포인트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there's, there's 라고 there is를 한 번에 발음해 주는 거예요. There's, there's 이렇게 한 번에 말해주는 거고요. 그리고 이 표현의 핵심인 no way around it, no way around it, no way around it 이거를 편해질 때까지 연습해 보세요. 지금 여러분 앞에 있는 피할 수 없는 일은 무엇인가요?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 이런 말이 있는데 뭐 즐길 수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피하지 않고 마주하고 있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용기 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. 피할 수 없는 일을 마주하고 계시다면 눈 한번 딱 감고 There's no way around it 이렇게 말한 뒤 용기 있게 마주하시는 그런 날이 되길 바라겠습니다. Hope you guys have a great day and see you in the next one.